오딧세이아 2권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이 되자 텔레마코스는 전령을 보내 사람들을 회의장으로 모이게 하였습니다. 사람들이 모이자 텔레마코스도 회의장으로 왔습니다. 날랭개 두 마리가 그를 따랐고 아테나는 사람들의 눈에 그가 마치 신처럼 돋보이게 해주었죠. 시민들이 그를 보고 놀라워하며 길을 비켜주었고 그는 아버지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맨 먼저 말문을 연 사람은 원로인 아이깁티우스였습니다. 그의 아들 안티포스는 오디세우스를 따라 트로이로 갔었고 외눈거인 폴리페모스에게 맨 마지막으로 잡아먹힌 사람이었죠. 아이깁티우스에게는 안티포스 말고도 세 아들이 있었는데 이 중 에오리노모스는 구혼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오디세우스가 떠난 이후로 한 번도 열린 적이 없는 회의를 누가 무슨 이유로 소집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텔레마코스가 일어나 회의장 한가운데로 나섰습니다. 전령 페이세노르가 그의 손에 홀을 쥐어주었죠. 텔레마코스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어려운 처지를 알렸습니다. 이타카의 왕이었던 아버지를 잃은 것도 불행이지만 더 큰 불행이 자신의 집에 닥쳤다고 하였죠. 어머니가 싫다고 하는데도 구혼자들이 치근대고 있으며 하루가 멀다 하고 자신의 집에서 잔치를 벌리며 살림을 결단내고 있다며 그들은 바로 이곳의 유력자들의 아들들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아직 아버지처럼 강하지 못해 구혼자들을 막아낼 방법이 없음을 토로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를 방관하는 시민들은 스스로에게 분해해야 하고 구혼자들은 이웃들에게 부끄러워하고 신들의 노여움을 두려워하라고 하였죠. 텔레마코스는 제우스와 회의를 주관하는 여신 테미스의 이름을 걸고 간청하니 이제 그만해달라고 하였습니다. 말을 마친 텔레마코스는 분과 설움에 겨웠는지 홀을 땅에 내던졌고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모든 이들이 동정심에 사로잡혀 잠자코 있었죠. 하지만 안티노오스는 구혼자들의 행동에 대한 책임이 페넬로페에게 있으니 그런 말로 자신들에게 잘못을 돌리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그녀는 다음의 말들로 구혼자들을 속여 희망을 주었고 어느덧 4년이 다 되어가는 중이라고 하였죠.
젊은이들이여, 나의 구혼자들이여. 고귀한 오디세우스가 돌아가셨으니 여러분은 내가 겉옷 하나를 완성할 때까지는 나와 결혼하고 싶어도 기다려주시오. 쓸데없이 실을 망치고 싶지 않으니까요. 나는 사람을 길게 뉘는 죽음의 파멸을 안겨주는 운명이 그분께 닥칠 때를 대비해 영웅 라에르테스를 위해 수의를 짜두려 하오. 그러면 그토록 많은 재산을 모은 그분께서 덮개도 없이 누워 계신다고 아카이오이족 여인 중 누구도 백성들 사이에서 나를 비난하지 못할 것이오.
하지만 3년 동안 그녀는 낮에는 수의를 짜고 밤에는 풀기를 반복하며 사람들을 속였고 4년째가 되었을 때 그녀의 하녀 중 하나가 비밀을 구혼자들에게 누설해 그녀가 천을 풀어버리는 것을 들키고 말았습니다. 이후 페넬로페는 마지못해 수의를 완성할 수밖에 없었죠. 안티노오스는 페넬로페를 그녀의 아버지에게 돌려보내어 그녀의 아버지가 정해주는 사람과 결혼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하지 않는다면 구혼자 중 한 명과 결혼하기 전까지는 자신들은 결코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하였죠.
안티노오스의 말도 어찌 보면 맞는 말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만약 페넬로페가 애초부터 구혼자들의 구애를 확실하게 거절했다면 지금 같은 일이 생기지 않았을까요? 구혼자들이 순순히 물러갔을까요? 도대체 왜 페넬로페는 단호히 거절하지 못하고 구혼자들에게 빌미를 주게 된 것일까요? 이타카는 오디세우스가 돌아오지 않으면서 왕이 없는 상태입니다. 아무도 권력에 욕심을 내지 않는다면 오디세우스의 아들 텔레마코스가 성장하여 자연스럽게 왕위를 이어갈 것입니다. 하지만 누군가 왕위를 욕심내어 차지하고자 한다면 힘으로 현 왕가를 몰아내거나 왕비인 페넬로페와 결혼하여 오디세우스를 대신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 중 왕비와 결혼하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이겠죠. 구혼자들은 단순히 연애 감정으로 왕비 페넬로페에게 구혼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정치적 야망을 가진 자들이죠. 이런 상황에서 만약 페넬로페가 그들의 구혼을 단호하게 거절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그들의 불만이 조기에 터져나오며 폭력적인 결과를 초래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녀는 이타카 내부에서 최대한 질서를 지키며 시간 끌기 전략을 씀으로써 남편이 돌아오거나 아들이 성장하기를 기다린 것이죠. 현명한 전략입니다. 그리고 페넬로페는 아직 이타카를 떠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그녀가 아버지 이카리오스에게 돌아간다는 것은 오디세우스의 죽음을 받아들인다는 뜻이고 이타카의 왕비라는 지위를 버림으로써 누가 아들을 몰아내고 이타카의 왕이 되더라도 참견할 수 없게 된다는 뜻이기 때문이죠. 다시 회의장으로 돌아갈게요. 텔레마코스는 어머니를 집에서 내보내는 것은 어머니가 원치 않는 일이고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왔을 때에도 불행을 초래할 일이라며 자신은 그런 말을 절대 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는 다시 한번 구혼자들에게 자신의 집을 떠나줄 것을 요청하였고 그럼에도 자신의 살림을 먹어치운다면 신에게 호소해 보복해줄 것을 청하겠다고 하였습니다. 그 순간 제우스가 독수리 두 마리를 날려보냈습니다. 독수리들은 회의장 위를 빙빙 돌며 사람들을 노려보았고 발톱으로 서로 할퀴다가 오른쪽으로 날아가 버렸죠. 그러자 세점에 뛰어난 원로 할리테르세스가 오디세우스는 이미 가까이 와 있을지도 모른다며 그가 곧 돌아올 것이며 구혼자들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라고 경고하였습니다. 그는 오디세우스가 떠날 때도 고생 끝에 20년 만에 집에 돌아올 것이라고 예언했었는데 지금 그 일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였죠. 그러자 구혼자 중 에우리마코스가 오디세우스는 이미 죽었을 것이라며 그런 허튼 소리로 민심을 불안하게 하고 왕가를 속인다면 당신에게 벌을 내리겠다며 위협하였습니다. 에우리마코스의 이런 발언은 그가 단순히 무례한 구혼자가 아니라 이타카에서 사실상 권력을 휘두르는 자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는 이미 스스로를 왕의 대리자나 통치자로 여기고 있나 봅니다.
에우리마코스는 또 텔레마코스에게도 말하였습니다. 페넬로페를 그녀의 아버지 집으로 가게 하라며 그녀가 이곳에 머무는 동안에는 남편을 선택할 때까지 잔치를 멈추지 않을 것이라 하였죠. 안티노오스도 그렇고 에우리마코스도 자꾸 페넬로페를 친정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오디세우스의 죽음을 인정하지 않고 왕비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그녀는 구혼자들에게 귀찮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디세우스의 집에서 그의 재산을 탕진하며 그녀를 압박하는 것이죠. 이타카의 왕비라는 타이틀을 버리고 친정으로 가거나 자신들 중 한 명과 결혼하도록. 텔레마코스는 이제 신들과 시민들이 이 문제를 알고 있을 터이니 더 이상 구혼자들에게 간청하거나 회의장에서 논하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는 필로스와 스파르타로 가서 아버지의 소식을 수소문할 것이고 만약 돌아가셨다면 장례를 치러드리고 어머니에게 새 남편을 맞이하라고 하겠다며 항해에 필요한 날랜 배 한 척과 선원 20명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러자 멘토르가 일어나 말했습니다. 과거 오디세우스는 트로이로 떠나면서 친구인 그에게 가사를 일임하고 라에르테스의 뜻을 받들어 모든 것을 온전하게 지키게 하였습니다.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조언이나 지도를 해주는 스승 같은 이를 멘토라고 칭하는데 멘토는 멘토르에게서 유래한 말이죠. 멘토르는 오디세우스가 온화하고 상냥한 통치자였음을 상기시키며 다수의 이타카 시민들이 구혼자들을 방관하며 제지하지 않는 것을 비난하였습니다. 하지만 레오크리토스라는 자가 멘토르를 나무랐습니다. 만약 오디세우스가 돌아와 구혼자들을 내쫓으려고 해도 오히려 그들에게 수치스러운 죽음을 맞이할 것이니 괜한 말로 구혼자들과 맞서게 사람들을 부추기지 말라고 하였죠. 그는 텔레마코스도 여행을 해내지 못할 것이라며 사람들에게 돌아가 자기 일이나 하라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집으로 돌아갔고 구혼자들은 오디세우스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텔레마코스는 외딴 바닷가로 가서 아테나에게 기도하였습니다. 그러자 아테나는 멘토르의 모습으로 텔레마코스에게 다가왔습니다. 텔레마코스에게 오디세우스의 용기와 지혜를 이어받았으니 이 일을 잘 해낼 수 있을 것이라 격려해 주었고 자신이 배를 마련해 동행해 주겠다고 하였습니다. 텔레마코스에게는 여행에 쓰일 양식과 포도주를 준비하라고 일렀죠. 텔레마코스가 집으로 돌아오니 구혼자들은 가축을 잡아 잔치를 준비 중이었습니다. 안티노오스가 텔레마코스의 손을 잡으며 전처럼 같이 잔치를 즐기자고 권하였습니다. 하지만 텔레마코스는 자신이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철부지가 아니고 마음속에 기개도 자랐으니 언젠가 당신들에게 파멸을 안겨줄 것이라며 안티노오스에게서 자신의 손을 빼내었습니다. 구혼자들은 여러 말로 텔레마코스를 조롱하고 도발하였습니다. 하지만 텔레마코스는 그들의 모욕과 도발을 무시하고 아버지의 창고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황금과 청동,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가 항아리마다 가득하였는데 평소에 두 개의 문짝을 걸어 잠궈서 충성스러운 하녀 하나가 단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옵스의 딸 에우리클레이아였죠. 텔레마코스는 그녀를 불러 여행을 위한 음식과 음료를 준비해 줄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저녁에 어머니가 침소로 들면 가져갈 터이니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고 혼자만 알고 있어라고 하였죠. 에우리클레이아는 울며 위험해질 수 있다며 말렸지만 텔레마코스는 신이 자신을 지켜보고 있다고 그녀를 안심시켰습니다. 그리고 열흘 동안 그의 어머니에게 비밀로 해달라고 부탁하고 맹세하게 하였습니다. 한편 아테나는 텔레마코스의 모습으로 이타카를 돌아다니며 20명의 선원들을 구하였고 해질녘 항구로 모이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노에몬이라는 사람에게서 빠른 배 한 척을 빌렸습니다. 해질 무렵 배가 항구 가장자리에 정박했고 선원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아테나는 다시 멘토르의 모습으로 오디세우스의 집으로 가서 구혼자들에게 잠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들이 잠든 사이 텔레마코스는 선원들을 시켜 식량과 음료들을 배로 가져가 실었죠. 텔레마코스와 멘토르는 뱃머리에 앉았고 선원들이 돛을 펴자 아테나가 보낸 순풍이 배를 밀어주었습니다. 선원들은 신들, 특히 아테나에게 포도주를 바쳤고 배는 밤새 목적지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오딧세이아 2권은 끝이 났습니다. 텔레마코스는 회의장에서 연설하며 구혼자들의 횡포를 공론화하였습니다. 왕자로서의 권위와 정치력을 행사한 첫 시도였죠. 울음을 터뜨리는 등의 미숙한 면도 보였고 구혼자들도 그의 청을 받아들이지 않아 그다지 성공적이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러나 회의장에서 갈등이 해결되었다면 앞으로의 서사가 필요가 없겠죠? 이번 일이 성공적이지 않았기에 이야기는 이어질 것이고 텔레마코스도 점차 성장할 것입니다.